안녕하세요. 낮에는 롯데건설 플랜트사업본부에서 건축 설계를 맡고 있고요. 퇴근 후에는 뮤지컬배우 자니남으로 활동하고 있는 남정훈 대리입니다. 건축 엔지니어는 어, 공장에 있는 어, 건축물이나 구조물 이런 설계를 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불편한 점은 많이 없고요. 어려운 점은 이제 야근이 있을 때 저희 연습이랑 이제 시간이 겹친다거나 직장인이다 보니까 낮에 시간이 안 나서 저녁에밖에 시간을 할애 못 한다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어, 어렸을 때는 이제 밴드부 보컬로 활동을 한 육 년간 하면서 노래에 관, 관심이 많았는데요. 그 다음에 연기에도 이제 관심이 생겨서 아, 그걸 합치면 어떻게 될까 싶어서 뮤지컬을 취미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네, 전부 알고 계시고요. 아, 본업에 지장이 가지 않는다면 취미 활동을 얼마든지 해도 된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서 응원해주고 계십니다.
일이 많이 바쁘신가요?
아, 아예 좀 바쁜데 빨리 끝내고 연습 가야 돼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퇴근하시나요?
아, 네, 퇴근합니다. 이제 바로 연습하러 가야 됩니다. 아, 지금 이제 퇴근하고 어, 연습이 바로 있어서 연습실로 가고 있습니다. 어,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공연 임박해서 어, 거의 매일 하고 있습니다.
퇴근 후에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게 좀 피곤하거나 힘들진 않으신가요?
조금 어, 피곤할 때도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자기 만족이 있다 보니까 또 피곤한 것도 잊고 하게 되더라고요.
음, 퇴근 후에 그럼 연습을 한 몇 시간 정도 하시나요?
퇴근 후에 어, 세 시간에서 한 세 시간 반 정도 하고 있어요.
오, 많이 하시네요. 취미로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렇게 뭐 배우로서 활동하게 된 기간이 지금 몇 년 정도 되셨나요?
올해로 한 오 년 정도 됐고요.
어,
아마추어 뮤지컬 연극 업계에서는 베테랑입니다. <laughs>
그럼 지금 활동하시는 분 대부분 직장인들로 구성된 건가요?
대부분 직장인이고 뭐 성우 준비생도 있고 또 아이돌 연습생 출신도 있고 뭐 보험 설계사도 있고 되게 다양한 직군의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음, 음, 대부분이 직장 생활 하시다가 취미로 밤에 이렇게 모여서 연극도 준비하시고 어, 공연도 하시고 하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음, 같이 연기하시는 분들은 한 몇 분 정도 계시나요?
어, 지금 이번 팀은 스무 명 정도 됩니다.
오늘은 몇 분 정도 연습을 같이 해?
오늘 열 명인데 나눠줘서 한 다섯 명 정도?
예.
네.
음, 직장인들끼리 모여서 이게 취미로 하시는 건데 어떻게 이게 조직이 구성돼서 단체가 있는 건지.
약간 반장같이 그렇게 한 명이 좀 담당을 하고 총무나 뭐 무대 담당, 의상 담당 이렇게 나눠서 담당을 하고 있고요.
음. 아.
어, 그걸 전체적으로 운영해주는 아마추어 극단도 있어요.
혹시 수입이 있거나 그런 건가요?
아, 수입이 있는 구조는 아니고요. 순수하게 어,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제 취미 활동으로 돈 이제 회비 모아서 연출님 페이 드리고 같이 대, 돈 모아서 대관하고 이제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공연 보여드리는 그런 구조입니다.
음.
이곳이 저희 연습실입니다.
보통 여기서 연습을 어떤 식으로 이제 하나요?
좀 주차별로 다른데 초반에는 이제 가만히 앉아서 대본 리딩을 하거나 이론 강의 같은 것도 하고, 이제 갈수록 이제 움직이기도 하고 나중에는 이제 옷을 다 입어보는 드레스 리허설을 진행합니다.
연습 공간은 어떤 식으로 이제 좀 준- 준비를 하는 편인가요?
통대관으로 이제 몇 달을 아예 우리가 쓰겠다 해서 이제 돈을 모아서 빌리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몇 시, 뭐 목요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이렇게 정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들어와, 들어와. 일곱 시 반부터 정식 시작이라서 그때까지 잠깐 어, 못, 못 맞춰본 사이 연기도 맞춰보고 그런 시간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만든 소품이고요. 여기 준비된 가발도 있고 어, 공연을 위한 소품들이 여기 다 모여 있습니다. 직접 준비하기도 하고 빌리기도 하고 연출님께 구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번에 준비 중인 공연은 체인징 파트너라는 공연인데요. 결혼정보업체에서 맞선을 보는데 두 커플이 이렇게 바뀌어요. 그 파트너가 바뀌게 돼서 일어나는 그런 어, 스토리가 이, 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진동으로 바꿔놓고 나왔어야 됐었는데 잠깐의 그
제가 맡은 역할은 멀티 역할인데요. 김중매 역할, 또 할머니 역할, 또 뭐 친구 역할, 뭐 전남친 역할, 온갖 한 열한 개 정도 역할을 맡으면서 좋았다가 웃겼다가 여자가 되기도 했다가 재미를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입니다. 반 이상 무조건 들고 있어요. 흥분된 상태인데.
같이 두 번째로 작품을 하는 건데 뭐 같이 하면 너무 재밌고 또 경력이 워낙 많다 보니까 배우는 것도 많고 많이 잘 알려주는 그런 동료입니다. <laughs>
회사에서는 어떤 사람일 것 같은가요?
아, 지금 그 뭐 건축 뭐 그쪽에 계신다고 하셔서 깜짝 놀랐어요. 매칭이 전혀 안 되고요. <laughs> 뭐 회사에서 어떤 모습일지 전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네. <laughs>
아, 안 그래도 저 지오에서 이야기 들었어요.
자, 얼마나 여성분들 만나보시죠. 저는 지금부터 사이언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아, 네네.
드디어 한 시간 반의 연습이 끝났는데요. 거의 마지막 이제 런스루로 진짜 열정을 다해서 막 땀날 때까지 열심히 해서 어, 후회는 없습니다. 좀 더 나은 공연을 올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신 분들이 한 지금 한 삼백오십 명 정도가 오실 것 같아요. 한 삼사백 명이 오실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이 분들의 그 시간을 <laughs> 아깝지 않게 재밌게 할까 그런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회사 동료들이 혹시 공연하는 거 알고 보러 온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았나요?
아, 네, 몇 명 있는데요. 큰일 났습니다. 더 잘해야 되는데. <laughs>
오케이.
네, 이쪽이 바로 어, 무대 뒤 분장실 겸 소품실입니다.
어,
이렇게 좀 보여진 것과는 다르게 굉장히 이렇게 너저분하고 어, 막 옷이 걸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어. 여기 이제 출연진분들이 여기서 옷을 빠르게 갈아입고.
그렇죠. 빠르게 갈아입고 여기서 막 이렇게 갈아입고 <laughs> 연기할 때 이렇게 연기하는 그런 <laughs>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땀 냄새가 많이 나는 공간입니다.
네.
어제 와서 무대 세팅이랑 리허설도 해보고 이제 조명도 맞추고 여러 가지 설치도 했습니다.
조명이랑 음악까지도 하고 계신데 어, 이런 영역도 다 하시는 건가요?
아, 네네. 전문가분들께 배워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굉장히 <laughs> 긴장이 되고 있는데요. 어, 그래도 또, 어, 공연이 잘 올라가면 또 그만큼 그 짜릿함이 있으니까 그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진짜 프레스 콜 리허설 촬영하면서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관객이 있는 공연이 시작됩니다. 너무 긴장됩니다.
만약 음식물 반입에 성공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자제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아, 어떡하지? 하지만 잘할 수 있겠죠?
세 번째.
네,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김준배 인사드립니다.
세팅 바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바디 프로필 챌린지 같이 하는 정훈이가 같이 음, 공연을 한다고 그래서 이제 구경을 왔는데 어, 정말 정훈이 에너지가 대단한 것 같고 이제 회사 일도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또 시간 내서 이렇게 자기 개인 그 취미 활동 하는 거 보니까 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이 되고 정훈이 화이팅!
아, 네, 이제 <laughs> 부캐 잔인함은 어, 오늘로 끝이고 어, 본업 남정훈 대리로 돌아가서 열심히 생활하겠습니다.